네, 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 정책론 어, 오늘부터 어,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상당히 긴장되시고 뭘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상당히 난감하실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사회복지 정책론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 살짝 좀 어려운 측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 뭐 다 아시겠지만 매 과목마다 기본 점수를 획득해야 결국은 어, 일 급 자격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정책론 처음에는 좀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차츰 하다 보면은 익숙한 말도 나오게 되고, 그리고 사회복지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맥락이다 보니까 사회복지에 대한 흥미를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우선 이제 오늘 첫 장, 아, 사회복지 정책의 개념부터 시작할 겁니다. 물론 이제 이 파트는 아, 사실 별 출제가 돼본 적이 없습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출제가 한 차례도 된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어, 나눔의 집에서 나오고 있는 이제 교과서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은 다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체 사회복지 정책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국가별의 어떤 그 공통점, 차이점을 알고 계셔야 전체 사회복지 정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수의 어드바이스라고 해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여러 가지 뭐 개념이 있고 나라마다 차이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출제가 되, 어, 되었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 기본 맥락 이해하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페이지 이십 페이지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회복지 정책의 정의. 자, 칠판으로 이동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회복지 그리고 정책. 사실 여러분들 사회복지를 아주 지겹도록 많이 들으셨죠? 예, 그렇다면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가 무엇입니까? 예, 제 질문의 의도는 한마디로 말씀을 해보시라는 것입니다. 사회복지란 땡땡땡땡이다. 예, 아마 지금 당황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 여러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우선 어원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의 뜻을 가지고서 살펴보겠는데, 우선 사회복지는 사회라는 말과 그리고 복지라는 말의 합성이죠. 복지입니다. 자, 우선 사회라는 말을 설명드리기 전에 복지라는 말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지, 예, 다 아실 겁니다만은 지금 이제 입안에서 계속 맴돌 겁니다. 이 뭐라고 말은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딱히 이게 뭐라고 말씀을 어, 이제 정의를 못 내릴 텐데, 자, 복지라고 하는 말은 사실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뭐 복락을 누리다, 또는 뭐 그 행복을 누리다 할 때 그런 말을 쓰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것은 행복입니다. 행복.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말이 평안이죠. 자, 우리가 여러분들 열심히 일하시는 이유가 다 평안을 위해서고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자, 이런 말도 다른 말로 순수 우리말로 쓰게 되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안녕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들이 날마다 제일 먼저 사람 만날 때 인사하는 것이 안녕하십니까? 예. 근데 안녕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는 알고 쓰시겠죠? 예. 안녕이란 말은 이 평안이란 말과 행복이란 말이 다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인사법은 안녕하십니까? 예전에는 뭐라고 인사했습니까? 옛날 우리 조상들은 안녕하십니까? 라는 그런 그 표현보다는 어, 진지 드셨습니까? 또는 밤새 별고 없으셨습니까? 이렇게 인사를 했죠. 어, 왜 그랬을까요? 그, 글쎄요, 뭐, 우리가 옛날에 살아보지 않았기 정확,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진지 먹기가 그렇게 힘들다는 것이겠죠. 예, 배고프고 헐벗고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고, 또 밤새 별고가 많았습니다. 예, 뭐, 전쟁이 하도 많았고, 어, 외국의 침입도 많았었고, 그러니까 밤새 별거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인사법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요즘 시대는 그렇게 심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통칭해서 그냥 안녕하십니까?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제가 왜 인사법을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의 인사법은 말 그대로 복지를 구하는 인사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는 어, 행복하십니까? 또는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겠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당신의 복지를 빕니다. 또는 당신의 복지를 추구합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사는 복지입니다. 복지. 모든 사람들이 복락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인사법이 만들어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앞에 이 사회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그냥 행복하면 됐지 굳이 뭐 사회란 말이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우스갯소리입니다만은 한참 이제 처음 사회복지 공부를 할 때 우리 같은 사람들 뭐라고 표현합니까? 사회복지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왠지 어색합니다. 왠지 다른 전문직들에 비해서 좀 그 이름이 좀 촌스럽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의사, 변호사, 회계사, 뭐 뭐였습니까? 변리사, 뭐 각종 예, 사자 돌림이 많은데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사자가 붙은 사람들 특징이 어, 이름이 두 음절 또는 세 음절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의사, 뭐 변호사, 회계사 이렇게 짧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사회복지사.
발음도 쉽지 않습니다. 사회복지사. 너무 불편하다. 저는 아예 그냥 사자를 빼고 그냥 복지사라고 하자. 그런 예, 개인적인 소망이 있었습니다. 다른 전문직처럼 짧게 부르자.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정말 사회복지를 모르고 어, 생각했던 아주 어린 시절에 예, 짧은 지식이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복지도 중요하겠지만 사회자가 붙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왜 그런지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복지는 행복이고 평안이고 안녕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을 각자 알아서 추구하면 되겠죠. 개인의 인생 개인이 살아야죠. 누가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나는 행복하나 다른 사람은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건 뭐 그쪽 사정인 것이고 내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극히 개인적입니다. 이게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고 이건 어 아주 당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추구하니까요. 그렇지만 문제는 이 개인들에게 개인들의 행복을 알아서 알아서 행복해라, 알아서 살아라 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정말 열심히 살고 행복을 누리고 싶고 행복을 위해서 어, 가진 방법을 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행복하기가 어려운 사람, 행복하기가 어려운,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서 행복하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존재할까요? 예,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행복하기가 어려운 사람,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반드시는 아니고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장애인, 그리고 노인. 제가 지금 강의하려고 오는 길에 어, 뉴스를 들었는데 우리나라 노인들이 오이시디 전체 국가 중에 어, 노인 그 평균 소득이 밑에서 두 번째랍니다. 아일랜드 다음이랍니다. 아일랜드 위쪽이. 그러니까 아주 지극히 노인들이 어렵게 사는 것이죠. 예, 노인 됐다는 이야기는 경제적으로 궁핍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평균 소득의 어, 세 배 정도가 낮다고 합니다. 노인. 그 다음에 이제 저소득층, 빈곤층, 또는 뭐 부모 없이 자라는 한부모, 아니 저기 저 소년 소녀 가장, 한부모. 자, 이런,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나름 행복하기는 삽니다. 그런데 객관적인 조건 자체가 행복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행복까지 가기 어렵다. 요즘엔 또 이런 사람들 못지않게 또 어떤 사람들이냐면 전통적인 빈곤층 말고 신빈곤층이라고 있습니다. 신빈곤층. 새로운 빈곤층이다. 또는 이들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근로빈곤층. 그러니까 일을 합니다. 일은 열심히 하는데 계속 빈곤해요. 오히려 일을 하면 할수록 더 빈곤해집니다. 자, 이런 사람들에게는 개인의 행복을 알아서 자기 인생이니까 자기가 알아서 살아라 라고 하기에는 어, 어려움이 있다. 그 어려움의 이유가 뭐냐면 무엇일까요? 개인에게서 원인을 찾기가 어려운 다른 문제, 그건 바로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사회적인 이유로, 사회적인 이유로 행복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어떤 사람들은 어, 부모가 빈곤하면 자녀들도 빈곤할까요? 어떤 사람들은 부모가 잘 살면 자녀들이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잘 살까요? 예. 근데 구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어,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조건이 되느냐라고 했을 때 반드시 그렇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적인 어떤 이유, 이유로 인해서 개인적인 행복을 추구하기 어려운 사람들, 이들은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 알아서 개인의 행복을 알아서 추구해라고 그냥 막 떠맡기기에는 뭔가가 어, 저기 어, 찝찝한 거죠. 그래서 이 사회복지는 바로 이 사회적인 노력, 사회적인 노력을 통해서 사회적인 노력을 통해서 개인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게끔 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행복을 이제는 개인에게 떠맡기는 것이 아니고 사회가 공동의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사회의 책임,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이 사회는 왜 책임을 져야 될까요? 이건 이제 제가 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사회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옛날 농경사회 때는 그냥 열심히, 물론 소작농도 있긴 합니다만은 열심히 농사 지어서 자기가 어, 생산한 그런 이제 생산품을 가지고 자급자족하면서 부족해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어, 근데 이제 오늘날, 오늘날 사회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사회는 일단 산업화 사회입니다. 산업화. 그리고 도시화. 도시화는 또 뭘로 연결됩니까? 핵가족화. 핵가족화는 또 어떻게 됩니까? 가족의 분리 현상이 발생합니다. 가족들이 분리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대사회는 각종 사회 문제가 끊이지 않습니다. 뭐 교통사고, 산업재해, 그리고 이혼, 독거노인, 소년소녀 가장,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예, 지금 어, 방금 나열하지 않은 것 외에도 생각해보면 꽤 많은 사회 문제들이 있을 텐데, 이런 사회 문제들은 예전에 농경사회 때는 없었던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사회에 와서 생겼던 문제라는 것이죠. 그 얘기는 결국은 우리 사회가 그러한 문제를 양산했다는 것입니다. 예, 이들이, 이들이 잘못해서, 잘못해서 장애인, 노인, 빈곤층, 소년소녀, 가장 이런 사람들이 잘못돼서 이들이 뭔가를 실수를 해서 됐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사회가 원인 제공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인 제공했으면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 된다. 책임을 져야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우리가 단순히 복지만 이야기하지 않고 사회란 말을 이야기를 꼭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복지 앞에는 사회자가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지사로 하지 않고 사회복지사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맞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 각자 개인이 행복하기를 다 바랍니다. 그런데 스스로 행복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은 사회적인 도움을 주어서 그들의 행복을 보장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사회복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어, 이제 사회, 그, 그 다음 이제 사회는 어떤 것인가, 이걸 좀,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그 고등학교 때 배우셨을 것 같은데요. 일 차 사회, 이 차 사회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가장 작은 사회가 어디입니까? 예, 가정이죠, 가정. 가정. 그 다음에 가정들이 모여서 뭐